오늘도 오후 예배 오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샬롬으로 세 번 인사할까요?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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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온전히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고보서의 말씀이에요. 사실 이 오후 예배 시간이 사실 설교 시간이 조금 짧아졌죠. 저희가 이제 구역 모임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조금 짧아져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이 시간을 굉장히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왜 이렇게 예배를 짧게 드리고 왜 이렇게 교제를 강조하는 구역 모임을 하게 되었을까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저희 교회가 내년이면 벌써 30주년이 되거든요. 나름 역사와 전통을 가진 이 김해시 안에 그래도 건강한 교회 중에 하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교제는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 교제하는 게 굉장히 어색한 교회가 우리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서로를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또 아는 사람만 알고 심지어 모여서 예배와 말씀과 성경을 나누는 게 어색한 거예요. 삶을 나누는 건 뭐 우리 집 이야기, 우리 직장 이야기, 우리 아이들 얘기 이런 것들은 뭐 괜찮은데 같이 모였을 때 주님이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셨고 이런 얘기하면 아, 저 사람 또 뭐야 이렇게 하는 분위기가 우리 교회 안에 여전히 있는 거예요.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뭐 그동안에 우리 교회가 역사 가운데 해왔던 것들을 부정하는 것도 아니에요. 단지 제가 경험한 어떤 교회보다 어색한 건 분명해요. 제가 우리 교회, 이 명문교회 오기 전에 6개의 교회를 섬겼으니까 경험이 부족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 저도 고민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들을 어떻게 할까? 또 이 시간에 제가 예배 시간에 말씀을 굉장히 짧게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짧은 메시지를 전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가 꼭 전달돼야겠다. 그래 고민하다가 아, 이제부터 이 오후 예배 시간에 야고보서 강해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신약 성경에는요, 여러분 굉장히 많은 야고보가 나오거든요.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2명이 야고보였어요. 같은 이름이 2명이나 있었습니다. 야고보가 2명 있었고요. 또 예수님의 친동생 가운데 야고보가 있었죠. 그 중에 오늘 본문을 쓴 야고보는요, 학자들에 따르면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장로 야고보입니다. 특히 그의 행적을 좀 돌아보면요, 그는 예수님의 공생애 당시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당시에는 예수님 믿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후에 돌아와 그리스도인이 되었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가 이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핍박당할 때, 그때 사실은요 수많은 초대교회인들이 흩어졌거든요. 제자들도 다 흩어졌어요. 풀풀이 흩어져서 그때 예루살렘 교회를 지켰던 지도자가 바로 이 야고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쉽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가장 큰 핍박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되었고, 또 사도행전에 나오지만 그 예루살렘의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닥치냐면 큰 기근이 닥쳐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의 삶이 아주 피폐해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누구보다 앞장서서 교회를 지킨 지도자, 그가 바로 오늘 본문의 야고보였죠. 그리고 이 야고보서를 쓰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그는 순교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의 말씀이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특히 이 야고보서의 말씀은 성경의 두 성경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라 불리는 산상수훈의 말씀과 굉장히 닮아 있어요. 또 구약에는 어떤 성경과 닮아 있냐면 잠언서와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야고보서를 신약의 지혜의 서신으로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오후 예배 시간에 짤막짤막한 구절들을 통해서 함께 야고보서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 1절에는 야고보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흩어져 있는 12지파의 야고보, 내가 문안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는 말 그대로 이스라엘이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하는 1차적인 의미를 갖고 있긴 하지만, 그러나 보다 깊이 들여다보면 현재 환난으로 인해 핍박으로 인해 흩어져 있는 모든 교회, 모든 성도를 가리켜 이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걸 전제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야고보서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 전개가 되겠습니까? 당연하게도 현재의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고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하나가 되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보자, 이것이겠죠. 왜냐하면 교회는 결국 하나이기 때문이죠. 사실 이렇게 흩어져 있지만 하나인 것이죠. 우리는 명문교회 다니고 있고 내가 아는 어떤 집사님과 권사님은 저기 있는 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우리가 가는 하나님의 나라는 동일한 나라, 다른 나라가 아닌 것이죠. 같은 나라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믿는 주님은 다른 주님이 아니죠. 같은 주님이죠. 예수 그리스도 믿으십니까? 그렇게 여러분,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 삶의 모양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다를 수 있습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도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린 다 같은 편인 거예요. 그렇게 다투고 비난하고 서로의 다름을 지적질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지극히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문안하고 있어요. 흩어진 12지파에 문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흩어졌을 뿐이지 우리는 한 가족이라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제가 구역 모임을 이렇게 교회 안에서 하다 보니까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어디 안 가도 돼요. 집을 오픈하지 않아도 돼요. 멀리 가지 않아도 여기서 다 나눔이 됩니다. 근데 단점도 있어요. 어떤 단점이 있냐? 우리 구역하고 다른 구역하고 비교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구역장하고 다른 구역장하고 비교가 되는 거예요. 서로 잘 모를 때는 그냥 웃으면서 지냈는데 알고 나서 이름 듣고 그 삶의 나눔을 듣고 나니까 서로의 다름이 더 부각돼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비난하는 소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요, 지극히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구역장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리 구역이 다른 구역과 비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구역이나 우리 구역이나 같은 교회예요. 또 구역장이요, 그 다른 편이 아니에요. 우리 편이에요. 우리 형제고 우리 자매입니다. 그러니 사실 오히려 남들이 안 한다는 거, 애써서 수고하며 봉사하는 자리가 구역장의 자리예요. 제가 구역장이라고 간식 하나 더 준 적이 없습니다. 케이크 하나 더 드린 적이 없어요. 뭐 수고비 드린 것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 때문에 나와서 수고하는 것일 뿐이에요. 다른 구역장보다 말을 좀 잘 못할 수도 있고 또 능수능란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왜 비난의 이유가 됩니까? 우리 구역이 다른 구역보다 조금 조금 모일 수도 있어요. 그게 왜 속상함의 이유가 됩니까? 우리 구역이 다른 구역보다 막 활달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게 왜 섭섭함의 이유가 됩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죠. 얼마든지요. 우리가 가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고 우리는 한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은 수고하는 분들도 교회 사랑해서 내가 먼저 수고하게 다 나서는 거고, 그런데 일 똑바로 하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고 어리석은 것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교회가 정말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이 힘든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고백하여 한 교회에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같은 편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 오후 예배 시간에 모임을 하면 할수록 주 안에서 더 하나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모임이 서로를 비난하는 이유가 되지 않고 서로의 가슴 아픈 사연들을 알고 그들을 위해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함께 손잡고 함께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오늘 12지파에 흩어져 있는 12지파에 문안하는 거예요. 문안이 무엇입니까? 샬롬 하는 거예요. 평안하십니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구역 모임이 우리의 평안을 서로 외칠 수 있는 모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천국과 같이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